내가 그거 할 때 문제는 이거예요. 봐봐, 잘 안 되지. 내 발을 잡아야 돼.
그거 연습해봐. 9. 짝. 준비. 삐. 몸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Держись. Ага, держись. Поднимаем. Еще можешь? Сводит?
아팠어?
Сводит, да? Мышцу сводит. Вот молодец, хорошо стоишь.
옳지.
Хорошо стоишь. Ножку тяни, тяни, тяни. Молодец.
우와, 잘했다.
Вот теперь сейчас хорошо сделал.
잘했다, 잘했다.
Ну-ка, давай я тебе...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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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Я тебя вот тут подержу. Да.
야, 대단하다, 한나야. 엄마 그렇게 못하는데. 잘했어, 한나야. 내일 또 하자. 매일매일 조금씩 하기로 했거든.
Одну.
이게 한나 거야. 맞춰봐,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커?
이게 한나 같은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한 베개래. 이거 만졌을 때 느낌 되게 특이하다. 한나가 원래 조그만한 베개를 썼었는데 누울 때는 거기 이렇게 눕는다? 근데 일어나 보면 베개가 막 바닥에 떨어져 있거나 딴 데가 있어요, 항상. 아이 머리가 항상 여기 딱 있을 수 있는 베개라고 해가지고. 한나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 그치?
응. 이렇게 된 거 뭐야? 뭐지?
그게 뭐냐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봐.
응.
이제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아직 태어나진 않았지만 어차피 필요해, 이거는. 하는 김에 같이 한 거. 이거 알아요? 애기 엄마라면 이거 모를 수가 없는데. 한나도 이런 거 썼어요. 근데 이 정품이 아니고 그냥 유사 제품을 썼는데 확실히 다르다, 정품이.
엄마, 왜 내가 어렸을 때만 나쁜 거 쓰고 다른 애기한테만 좋은 거 써?
그 한나 태어났을 때 엄마 진짜 돈이 없었어. 한나 아버지가 구직 중이었고 나는 휴직 중이었고 그래서 막 너무 사정이 안 좋아서 뭐 좋은 걸 못 해줬어. 그래도 이렇게 잘 커줬어. 고마워.
나는 토끼예요.
응? 왜 어린이용을 탐내냐고. 그 이유가 뭐야?
얇은 게 좋아.
나한테 주는 거고 아빠한테 맘에 들면 아빠가 산대.
맞아.
아, 똑같은 걸 사겠다고?
딱 좋아.
어린이용인데 이게 마음에 든다고?
어. 나 이렇게 낮은 거 좋아. 너무 좋아. 일단은 써보고.
알았어.
네?
오늘이 화요일이잖아. 화, 수, 목, 금. 금요일날 한나 기계체조 대회야. 한나 그 대회 나갈 때 입을 옷 있지? 고르러 가자. 이번에 한나가 참가하는 대회가 좀 커요. 그리고 참가비도 크다. 아, 왜 이렇게 비싸? 참가비 75,000원이야. 다 왔어. 들어가 보자. 아, покажите ее размер.
Угу, да. Можете пока вот купишь.
봐봤네. 이거 어때?
그쵸?
이거는?
그쵸?
아, 그게 멋져? 이거 입어볼래? 그래. <laughs> 마음에 들어? 이거야? 짜잔. 한 바퀴 돌아보세요.
괜찮아. 근데 이게 너무 이상해.
아, 거기 앞에가 펄럭거리는 게 마음에 안 들어? 한나가 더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엄마 해줄게. 뭐가 더 마음에 들어? 까만 게 더 마음에 들어? 그래, 까만 걸로 하자, 그러면. 아, 됐어.
하! 후. 히!
연습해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또 치가. <clears throat> 하나, 엄마 잡아줄게. 자. 배에 힘주고, 배에 힘주고.
뭐.
그렇지. 팔 뻗고 하나, 둘, 셋, 또 치가. 그렇지. 다시. 그것도 잡고 하고 싶어? 대회 날에는 잡을 수 없잖아, 그치?
응.
응. 머리가 안 흔들리게 할 수 있겠어? 머리 안 흔들리게? 시작. 앉아, 앉아. 하나, 둘, 셋. 또 치가. 오, 제일 좋았어, 여태까지 한 거 중에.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어? 해봐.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넷. 옳지. 잘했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여기서 한번 보고 골라봐. 이거? 이렇게 진하게 하고 싶어? 이 정도는 어때?
걔 눈썹 아예 안 칠했어. 이건 어때?
이렇게 해달라고?
오, 이거 괜찮다.
이거?
응.
이게 마음에 들었어? 아, 지금 이렇게 준비해 놓는 거야?
응.
엄마 여기 앉아서 내 머리 좀 만져봐.
아, 거기 앉아서 한나 머리를 해줘라?
한번 보려고.
그래.
집에 удобно или нет? удобно?
괜찮네.
응?
괜찮네.
얼굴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메이크업 하겠다고? 메이크업 재료 좀 보여주세요. 뭐뭐 준비했어?
이거 아이라인, 눈썹 칠하는 거, 입술 건조할 때 바르는 거, 스티커, 머리핀, 이게 뭔지 모르는데 뭐 그냥 놓은 거고, 이건 거울.
그래. 여보 왔자? 한나 오늘 연습 열심히 했어, 그치? 꼭 그렇게 닦아야 돼?
Все?
А ты пойдешь на соревнования?
Ну, я не знаю пока, у меня может не получится. Но я буду за тебя болеть. Ханна, Ханна, Ханна.
А мама может?
엄마는 당연히 가지.
나 볼 거야.
당연하지.
나 메달 받을 거야?
이 근처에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바비카보나트 박사는 오늘은 드디어 대회 당일입니다. 하필이면 금요일날 대회를 해가지고 학교도 빼먹고 진짜 학교까지 결석해가면서 갑니다. 네, 여러분 이상한 거 못 느끼셨어요? 한나가 폐악질 안 한다. 원래 연습하면서 울고불고 하는데 이번에는 안 울어. <laughs> 폐악질 안 하니까 오히려 막 내가 불안해. 언제 터지긴 터질 것 같은데 언제 터질지 모르는 약간 그런 느낌? 시한폭탄?
<laughs>
기분 좋게 연습 시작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짜증이 났어?
내가 잘하는데 자꾸 해야 되잖아.
아, 한나 잘하는데 엄마가 자꾸 연습하라고 짜증났어?
응.
한나야, 잘해도 연습은 하는 거야. 지금 연습하는 시간이야. 창밖에 보고 진정하고.
진짜 하기 싫은데.
마음이 삐뚤어지면 몸도 삐뚤어지는 거야. 엄마 머리카락 날릴 정도로 해봐. 안 날리는데? 이렇게 해봐. <laughs>
나 너무 애기처럼 보여, 엄마.
한나가 너무 애기처럼 보여?
응. 내가 너무 애기처럼 보여.
어때? 마음에 들어?
좀 삐뚤어졌는데 괜찮아.
와. 됐고.
너무 진한데?
응? 눈화장 하면 이게 별로 안 진하게 보여. 응? <laughs> 한나가 원하면 반짝이를 더 발라줄게.
아니야, 괜찮아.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내가 다른 사람 같아.
아니야, 뭐 괜찮은 것 같아. 거기서 출출하다고 할까봐 먹을 것 좀. 아유, 갑자기 걱정이 되지. <laughs> 파이팅!
화이팅!
여기 언덕 올라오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바지도 벗어. 바지 벗어. 한나 안 불편해 진짜로? 어, 멋있어, 멋있어. 아, 한나 저기 있다. 또 눈물 날라 그런다. 아. 한나 아버지 등장. 한나 인사하러 갈래? 저기서 하고 있거든.
나는 눈물이 조금 났어. <laughs> 감동해가지고. 한나야, 너무 잘했다. 아유, 너무 잘했어. 아유, 너무 잘했어. 최선을 다했지. 너무 잘했어. 아이고, 한나 2등 했네.
На третьем месте Абдулгаевна Айла.
아이고, 우리 한나 조금 실망했어, 2등해서? 그래도 너무너무 잘했어, 한나야. 너무너무 잘했어. 2등도 좋은 거야. 알지?
하지만 난 자꾸 2등만 하는 거야. 난 기계체조 그렇게 못하는.
아니야, 잘해서 2등 한 거지. 너무 잘했어, 한나야. 우리 가가지고 기념 촬영하자. 너무 예뻐, 한나야. 너무 잘했어, 한나야. 잘했어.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한나가 갑자기 떡볶이랑 김밥이 먹고 싶다 그래서 식당에 갑니다.
대박 사건.
떡볶이 도전.
도전하겠습니다.
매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막 찌릿찌릿해. 하지만 맛있어.
아, 맛있어? 그럼 천천히 먹어봐. 아이고, 한나 다 컸네, 이제. <laughs> 행복했었나?
응.
엄마도. 엄마 손은 약손이다.
엄마 먼저 이렇게 하고 했죠. 엄마 손은 내 손이다.
<laughs> 고맙소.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기계체조 선수 시키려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한나 운동하고 이런 대회 나가는 게 너무 좋은 경험이니까 그걸
그래, 내가 제일 작았는데 모두 다 8살, 9살 다 이런 애들인데 나만 혼자 6살인데 내가 그렇게 잘해.
방구 뽁뽁 나오네? <laughs> 여기 방구가 가스가 차가지고 배가 아팠구나.
<laughs>
오, 나왔다. 아! 건배.
여보세요. 한나가 <laughs> 쪼마 자리에 이거 놔줬어. 메모지도 남겨놨어. Папа, это только на сегодня.